숨기려고 했는데 나 홀로 사랑은 너무 아파.
일 대일 포트리스 해주신다고요? 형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방금 형님이 싼 똥도 먹으라고. 아, 포트리스 절대 안 줘요. 야, 변내기. 야, 포트리스 삼 위 오백 개 빵 들어와.
무슨 자신감이에요?
뒤지기 전에. 자, 제가 이거 지면 매출 형님 먹고 변현제한테 오백 개 쏘겠습니다. 아, 욕도 존나 먹을게요. 욕 존나 먹을게요. 오십삼 번 방 커피 한 잔의 여유.
형 여유 없잖아. 아, 이 형 똑같아.
아,
그냥 똑같아. 우리랑 차이 없어.
씨발, 니가 나를 어떻게 이긴다는 거야, 병신아. 형 대충 싸도 너 맞히는데. 씨발, 뭐야.
까비? 아, 길다. 아, 이걸 내가 왜 못 맞추지?
그렇지. 봐봐, 이게 너라고.
아, 내가 이걸 왜 못 맞추지?
이게 너야, 현재야. 이거야, 현재야. 대갈빡! 대갈빡!
아, 이건 맞췄어야 되는데, 진짜.
너는 포트리스를 존나 못해, 현재야. 아시겠어요?
아, 나 진짜 왜 또 똑같이 썼냐?
그래, 이게 너라고, 현재야. 아시겠어, 변현제씨? 대갈빡! 대갈빡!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근데?
못하긴 못해. 너는 스타만 잘하는 놈이지, 뭐.
아!
대갈빡! 아가리! 당, 당당당, 다라다라당당, 당다라다라당당, 당당당당, 당당당. 대갈빡 살짝 조금씩.
진짜 이렇게 심각했다고?
아! 대갈빡! 등당 딩당 동당 딩당 다라다라 딩다리 봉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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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보라 봉당 그대갈 대갈빡! 일 대영 개떡실신.
아, 이게 아닌데.
징장징 뿡뿡 뿡뿡뿡 뿡 뿡뿡뿡뿡뿡 뿡뿡뿡뿡 뿡뿡뿡 뿡뿡뿡뿡뿡 뿡 뿡뿡뿡 뿡
내가 클릭한 데를 못 맞추겠어.
뿡뿡뿡뿡뿡뿡.
아니, 맵 랜덤 아니냐?
맵 랜덤 하라는데?
누가
매출이 형님이.
맵 랜덤하래?
맵 랜덤 해야지.
대갈박!
얘 공정성에 어긋나.
대갈박! 스핀구스인데 뭘 공정성이 어긋나 임마.
그러니까 이거 랜덤 해야 되는데 공정성에 어긋난다니까?
아, 씨발 무슨 대가리 얼른 터지고 꺼지세요. 포트리스는 저 상대 안 되십니다. 변현제 씨. 예? 변, 변현제 씨.
공정성에서 어긋난다니까?
세 발짜리로 직격탄. 대갈박! 대갈박! <laughs> 에, 끝나셨어요? 잘 가세요, 변현제 씨.
아니 이걸 랜덤으로 하래.
대갈박? 대갈박? 어?
잠시만. 아!
변현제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이 너무나도 각박하네요. 힘드네요. 안녕하세요! 변현제 씨가 너무 못하네요. 못하네요. 못하네. 랜덤 기회 한 번 더 줘?
이 랜덤 하래.
어, 랜덤 기회 줄게. 일 대 영으로 내가 이기고 있는 건 맞다.
잘못됐어.
어, 기회 한 번 더 줄게.
예?
기회 한 번 더 줄게요. 잘하는 애가 원래 기회 한 번 더 주는 겁니다.
밑줄 매출이 밑줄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매출 형님이 오백 개 그냥 쏴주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맵은 공정하게 랜덤으로 해야 돼 이게.
아이고.
공정성에 어긋나.
아,
볼 필요가 없겠군.
슈! 대갈박!
뭐야? 아!
대갈박! 아, 아까비야! 알론소!
아, 그거 있잖아. 지금처럼만 쓰면 되잖아. 아!
밑줄 매출이 밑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 진짜 손 이상한가?
이분 포트리스 비제이인가요?
요즘 왜 갑자기 스페이스바를 왜 떼고 있지?
에, 너랑 나랑은 실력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변현제 씨 바람 때문에 그대로 쏘면 대갈박! 아, 아, 이거 마, 맞추기 어렵네, 밑에. 음, 이 정도 핸디캡은 뭐 줘야지. 아, 오케이. 핸디캡 좋습니다. 변현제 씨. 핸디캡 좋았어요, 변현제 씨. 우후!
갖고?
변현제 씨, 대갈박? 아!
뭐야, 이걸 못 갔어?
아!
어, 내려왔네.
이걸 맞춰? 신기하네.
아유, 쓰레기 같은 놈. 보여드릴게요, 변현제 씨. 오케이, 오케이.
뭘 보여준다는 거야? 내려가.
어? 내려온다고? 이런 핸디캡을 준다고? 이러면 내가 안 지지. 와, 변현제 진짜.
밑줄 외출이 밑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방향. 조금 더 움직여야 되는데.
점중이방에 내가 진짜 애니멀 암덩이다 손.
삼십오. 아니야, 각도 더 내리고. 그렇지. 사십오 빼기 이십구, 십육. 십육 도에서 대갈박! 가만! 끝. 그 다음 감 잡았어.
맞아?
아이고, 이 친구 진짜. 평생 랜는 그만. 아세요? 변현제씨! 변현제씨! 선아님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제발!
음, 음.
아.
같은 것도 못 쏘시면 어떡하십니까, 변현제씨. 아이고.
아!
변현제 씨 잘 가세요. 가, 대갈빵?
아, 나 손이 이상한가? 왜 손을 떼는데 왜 저기까지 안 가지지?
변현제 씨? 대갈빵? 이대형 개떡 실시. 포트리스는 다음부터 덤비지 마세요, 형님. 저랑 대화가 안 되십니다.
왜 손을 미리 떼는데 왜 쐈던 대로 똑같이만 쏘고 있지?
음, 변현제 씨는 포트리스는 우선 저랑은 대화 안 됩니다.